안녕하세요. 자소서 고쳐주는 남자 자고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숨고라는 어플을 통해서 진행했던 자소서 첨삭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물론 허락을 받고 개인정보는 지운 뒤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총 다섯 문항을 보내주셨고 중복되거나 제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문항은 제외하여 세 문항만 첨삭을 진행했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첫 번째 문항 첨삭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자소서 첨삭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숨고라는 어플을 통해서 제가 의뢰받은 자소서 첨삭건에 대해서 어, 첨삭을 시작해 보도록 할 겁니다. 어, 먼저 의뢰자분께 이런 형식으로 제가 자소서를 의뢰를 받았습니다. 뭐 지원 동기, 입사 포부, 장단점 등등 여러 문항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어, 첨삭을 진행했습니다. 뭐 내용이 중복된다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제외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어, 첨삭 문항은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입니다. 어, 보통은 어, 이런 첨삭 내용을 적어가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의뢰자분께 전, 전해드린 첨삭 내용을 그대로 사용을 해서 한번 어, 첨삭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 문항 시작해 볼게요. 어, 먼저 제가 첨삭 내용을 의뢰자분께 전해드린 내용인데, 음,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 문항 접근법은 어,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했듯이 어, 지원 동기는 어, 이 회사에 대한 동기, 그리고 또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 들어가서 어떻게 내가 어, 성과를 낼 것인지 의 비율이 한 삼 대 육 대 일 정도로 사용하면 적당할 거라고 어, 지난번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죠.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 비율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지원 동기는 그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어, 이 지원자가 얼마나 유능한지 도 중요하지만 이 회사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도 중요하죠. 그래야 어, 그 이걸 보는 현업자도 어, 좀 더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회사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자신의 역량이 어떻게 적용될지도 적여, 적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땡땡 분야에서 땡땡 기술로 앞서 나가는 땡땡 회사에 저의 어떤 경험이 혹은 어떤 능력이 접목된다면 어떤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식으로 어, 읽는 사람이 두 번, 세 번 걸쳐서 생각하지 않아도 바로 읽을 때 아, 이 지원자를 뽑게 되면 회사에 어떤 이익이 될 수 있을까 라는 게 바로 어, 와닿아야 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회사에 대한 흥미, 위에서 말했던 흥미가 나의 경험과 연관이 된다면 더욱 좋겠죠. 뭐 내가 전에 사용했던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경쟁사의 제품이었다든지 뭐 등등의 경험이 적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사 후 포부는 사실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 다들 하는 얘기가 비슷하고, 그리고 지원자가 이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는 아무래도 자세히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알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반대로 말하면 거기서 더 자세히 그리고 더 맞는 정보를 쓴다면 어, 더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좋은 제품 개발하겠습니다 라기보다는 땡땡 기술이 접목된, 아니면 땡땡 제품보다 더 뛰어난 제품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쓰는 게 어, 인사팀이나 아니면 현업자 입장에서 아, 그래도 이 지원자가 뭘 좀 알고 쓰긴 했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어, 마지막으로는 자소서 전체가 한 개 혹은 두 개의 큰 스토리로 읽혀야 합니다. 어, 단순히 사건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스토리를 얘기하면서 거기에서 자기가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걸 깨달았고 그로 인해 이 회사에 어떤 걸 기여할 수 있는지를 적어야 어, 읽는 것도 재밌고 뭐 인사팀이나 현업자도 어, 좀 더 쉽게 쉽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 문항에 대한 대략적인 접근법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는 의뢰 주신 문항에 맞, 맞는 개별 첨삭 내용을 같이 공유 드릴게요. 어, 먼저 이 문항은 의뢰 주실 때 소제목이 없었어요. 저는 소제목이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로는 뭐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소제목으로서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래 어떤 글이 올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고 가는 것이 읽기도 편하고, 그리고 지원자가 많다 보면 이 내용을 제대로 다 못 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소제목으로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지 표현하는 것이 좋고, 어, 어느 정도 창의적으로 적는 것이 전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어, 이 자소서가 눈에 띌 것이고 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소제목을 적는 것이 좋다고 전 첨삭 내용을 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일본 유학을 마치고 일본어가 가능한 업무를 하기 위해 회사를 모색하던 중 어, 땡땡 회사의 채용 공고를 보고 제가 찾던 업무라 적극적인 마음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땡땡 회사, 저에게 친숙한 다양한 창작물을 기배, 개발한 곳이었습니다. 있는데 어, 여러분도 좀 느껴시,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적은 것처럼 어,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이 회사를 찾았고 괜찮아 보여서 썼다라는 말투의 지원 동기는 좋지 않습니다. 음, 회사 입장에서는 이 지원자 말고 수많은 지원자가 있을 텐데 이렇게 뭐 우연히 쓴 지원자를 뽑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진 않겠죠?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음, 같은 내용이더라도 일본어가 가능한 업무를 찾기 위해서 어, 회사를 찾던 중 어, 채용 공고가 아니라 땡땡 회사의 사이트를 보게 되었고 어, 제가 하던 업무와 굉장히 일치한 부분이 있었고 저의 역량을 살릴 수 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원하겠습니다. 뭐 이렇게라도 얘기하는 게 훨씬 낫죠. 이렇게 그냥 뭐 찾던 중 발견해서 썼습니다 보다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반가운 마음과 이러한 작품을 먼저 접하고 업계에 종사한다는 설렘이 앞설지도 모를 일입니다. 좀 굳이 없어도 되는 말인 것 같죠? 음, 적, 적극적인 마음을 어필, 어필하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음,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서 삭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소서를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필요 없는 문장을 써서 내용이 길어지는 것만큼 안 좋은 게 없어요. 아, 간단 명료하게 할 말만 딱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첫째, 정확성을 바탕으로 파일 관리 및 원본 대조를 수행하겠습니다. 음, 이 앞에는 이 회사를 어떻게 찾았는지에 대한 내용이고 갑자기 이제 포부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뭔가 흐름이 매끄럽지가 않아서 음, 이 부분은 고치는 것이 좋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업무를 좀 더 자세히 적는 게 좋겠다고 적었는데 음, 파일 관리와 원본 대조를 수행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어느 회사를 가든 파일 관리와 원본 대조는 하죠. 조금 더 자세히 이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고 그 업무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좀 자세히 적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는 저의 정확성과 꼼꼼함을 기본으로 하여 수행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특히 일본 대학교 시절 교수님 조교로서 활동과 번역 아르바이트를 경험하며 결과물, 페이퍼를 검열하고 확인하는 작업을 통해 능숙도를 발휘한 바 있기에 자부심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일단 보시면 여기 어필하고 싶은 스토리가 첫째, 둘째, 셋째가 있는데 내용 길이에 비해서 어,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세 가지를 두 가지만 줄여서 각각 스토리를 조금 더 자세히 쓰는 게 좋겠죠. 조교로 활동하면서 번역 아르바이트를 어떤 번역을 했는지, 번역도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 이공계열 번역은 또 전혀 다른 분야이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번역을 했는지, 그리고 검열은 어떤 검열을 했고 어, 조교로서 활동은 뭘 했는지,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있는지, 뭐 이런 자세한 내용을 써야 어, 이걸 읽는 인사팀에서도 조금 수긍할 수 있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정확성과 뭐 꼼꼼함 이런 거를 좀 수긍할 수 있겠죠. 이 내용만 봤을 때는 이 사람이 꼼꼼한지 정확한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첫, 둘째, 일본어 실력을 발휘하여 책임감을 다하겠습니다. 일본어 번역을 단순 오타 및 오류사항 체크 및 수정과 번역 사업 업무 보조가 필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어, 번역 사업 업무 보조가 어디에 필수적이라는지 알기가 어려워요. 음, 예를 들면 일본어 번역물 단순 오타 및 오류사항 체크 및 수정과 번역 사업 업무는 어, 땡땡 기업에서 땡땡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어느 회사와 협업, 협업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훨씬 낫겠죠. 그냥 이런 일이 필요하다기보다. 어, 한국에서 일본어과를 졸업하고 일본 유학생활을 하면서 편의점 업무 그리고 비즈니스 업무 일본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역량을 발휘할 자신이 있습니다. 음, 이런 스토리를 또 하나 내주면 좋겠죠. 편의점 하면서 자기의 일본어 실력으로 뭔가 해결한 부분이 있다던가 아니면 비즈니스적인 일본어 능력, 자격증을 땄다던가 이런 걸 적어주는 게 좋겠죠. 단순히 어떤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습니다는 아, 납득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셋째, 컴퓨터 활용 능력을 발휘하겠습니다. 파일 커팅, 변환, 업로드의 경우 일본 유학 시절 배달의 민족 플랫폼 작업 등을 한 바 있으며 최근에는 이크레모스 플랫폼에서 파트타임으로 유관 업무를 했습니다. 어, 파트타임을 하면서 해당 업무를 능숙히 하였으며 해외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사진을 옮기고 커팅 변환을 해왔으므로 해당 업무를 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잘 쓴 것 같아요. 어, 조금 자세히 썼죠. 근데 제가 좀 아쉬운 점은 음, 일본 유학 시절 배달의 민족 플랫폼 작업을 한 바 있고 최근에는 이크레모스 플랫폼에서 파트타임 육아만 업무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 세 가지 경험 중에서 요 두 개가 가장 그래도 뭔가 음, 값어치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딸랑 두 줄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요 두 가지 경험만으로도 요 한 문항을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종합 내용에도 적었는데 조교 및 아르바이트 경험을 바탕으로 꼼꼼함에 대해서 좀 스토리를 적고 이크레모스 플랫폼 혹은 배달의 민족 플랫폼 어, 작업을 바탕으로 일본어 능력과 컴퓨터 활용 능력을 적어주는 게 어, 읽기에도 재밌고 역량을 좀 더 어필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종합해서 다시 얘기를 해보면 우선 아까 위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원 동기에서 이 회사에 지원한 특별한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에 나왔듯이, 나왔듯이 일본어를 사용할 수 있는 채용 공고를 찾다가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라는 느낌이죠. 조금 더 구체적인 이유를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말했던 것처럼 회사의 홈페이지나 아니면 뉴스 최근 기사나 아니면 구글링을 통해서 회사의 최근 동향을 찾아보고 그 동향과 자신의 경험을 좀, 어, 믹싱해서 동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는 포부에는 하고 싶으신 말이 너무 많은데, 어, 오히려 읽는 입장에서는 산만한 느낌이 듭니다. 보시면 세 가지 스토리가 나오는데 뭔가 각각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음, 그 경험들이 그 주, 주장을 뒷받침하기에는 너무 짧고 음, 약간 좀 약합니다. 그래서 세 개 중에서 한 개는 삭제하고 두 가지 업무, 제 생각에는 이렇게 두 개, 조교 및 아르바이트, 그리고 크레모스, 아크레모스, 요것들을 사용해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어, 내 경험을 자세히 적어서 그때 배웠던 점, 느꼈던 점을 적으면서 이 회사에 나는 어떠한 기여를 할 수 있겠다라고 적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분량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동기는 이 정도. 그리고 노력과 포부가 각각 섞여 있죠. 노력을 하나, 둘, 셋 적고 마지막에 포부 적은 게 아니라 각각의 노력마다 포부를 하나씩 적었어요. 그래서 뭐 비율 정도는 괜찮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산만하다. 그래서 세 개를 두 개로 줄이고 각각의 스토리를 좀 자세히 적자. 이것이 이번 내용의 첨삭 내용이고요. 어, 그러면 저는 이 번 두 번째 문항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